창세기 32장 24절로 25절까지 말씀 잠시 봅니다. 창세기 32장 24절로 25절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합독하십시다. 시작. 아멘. 야곱의 회복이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진짜 두렵다라고 느껴지는 때가 나만 남았을 때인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사실 그때가 굉장히 무섭죠. 어떤 한 권사님이 집을 샀답니다. 자기 명의로 된 집을 권사님이 되셔서 샀으니까 50이 넘어서 사셨겠죠. 그렇게 좋더랍니다. 기도하고 기도했고 또 남편이 모은 모든 돈과 또 은퇴한 돈 다 해서 산 집이라 더 이렇게 좋더래요. 그리고 이렇게 가게도 하나 운영하시면서 이렇게 50 후반을 막 지나가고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더랍니다. 든든함. 내 자녀가 이제 시집을 갈 때가 됐는데 딸이 그때 이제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집 팔아 하면 되지 뭐. 그리고 이제 나이들이 좀 차고 하니까 어디 아픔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죠. 그때도 든든하더랍니다. 집 있는데 뭐 그걸로 견디면 되지 뭐. 이렇게 계속 자기 인생에 이렇게 집이 있더래요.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랍니다. 너와 내 사이에 네 집이 있구나. 너와 나 사이에 집이 있구나. 그래서 세상의 물질과 어떤 세상의 큰 가치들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쌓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넘어서는 게 믿음이죠. 그래서 이 권사님이 기도하다 너무 마음이 아파서 자기가 이 집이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다 정리해서 교회 예물로 드렸답니다. 그리고 다시 월세살이 하셨대요. 우리도 그렇게 할까요? <laughs> 기억에 남는 이야기입니다. 저 종종 설교 때 하는 이야기인데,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야곱이 홀로 남습니다.
왜 홀로입니까? 자기 가족 다 있고 아들만 11하고 딸도 있고 아내가 넷이나 있는데 남종 여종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또 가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홀로입니까? 야곱은 홀로 아닙니다. 야곱은 돈도 많았고 거부였고 식구도 많고 마누라도 넷이나 되고 자식도 12이나 있는 이미 부자입니다. 근데 왜 홀로 남았을까? 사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홀로 남음이 영성이에요. 하나님 이외에 아무것도 없는 그때, 사실 이때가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이 우리에게 의지가 됩니다. 맞죠? 내 앞에 있는 가축들이, 돈들이 의지가 되죠. 야곱도 그랬습니다. 지금 형 에서가 나를 죽이려 온다는 그 소식 앞에 야곱은 먼저 재물을 붙들었습니다. 이 재물을 떼로 나눠서 형에게 먼저 보내는, 두 떼로 나눠서 도망갈 생각을 하는 재물을 의지한 선택이죠. 돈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보지? 인간의 아주 원초적인 해석입니다. 내 능력, 내가 갖고 있는 것, 나에게 있는 것. 근데 그걸 아무리 계산을 하고 뭐 한 때, 두 때, 세 때를 나눠 형에게 보내도 평안이 오지 않습니다. 자식이 있습니다. 아내가 있습니다. 아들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이 아무리 있어도 오늘 나에게 평안이 있지 않습니다. 형이 400의 군사를 끌고 오는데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에서 한 사람도 사냥꾼이었고 털이 얼마나 많은지 양털을 뒤집어 써야 헷갈릴 만큼 털북숭이 화살을 쏘는 어떤 사냥꾼의 전형, 용사의 전형인 에서가 자기하고 비슷한 그 400의 군사를 끌고 나를 맞이하러 온다는 그 이야기, 그 소식 앞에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아요. 그때 야곱이 홀로 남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어떤 길이 아무것도 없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홀로 남음, 이 시간을 오늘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다 없고 빈 털터리가 되고 정말 큰 위기 가운데 이 홀로 남음의 시간을 찾지 마시고 지금 주님을 독대하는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든든히 자리 잡히셔야 합니다. 회복은 거기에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 아무것도 없는 그 관계, 내 눈앞에 하나님만 보이는 그 관계. 그래서 십계명이 그렇게 시작하죠. 너와 나 사이에 어떤 신도 두지 마. 너는 나 외에 어떤 신도 섬기지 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이 표현, 사실 이게 섬기지 말라라고 되어 있지 않고 두지 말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원어로 보면 너와 나 얼굴 사이에 그 어떤 신도 두지 마라 라고 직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과 내 얼굴이 있는데 하나님 얼굴과 내 얼굴 사이에 어떤 신도 두지 말라는 거죠. 아까 앞서 말했듯이 오늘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싸움입니다. 오늘 10계명의 제 첫 계명이 홀로 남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네 눈앞에 나만 있게 해라. 내 눈앞에도 너만 있기 원한다. 우리 하나님은 늘 나를 보고 계시는데 나는 모든 것을 돌아 마지막에 하나님을 보더라고요. 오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청하시는 아주 중요한 첫 계명이자 믿음의 시작은 내 얼굴 앞에 하나님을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들면 주님의 얼굴이 보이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힘이 하나님이신 말씀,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는데 그 말씀이 오늘 여러분을 이끌게 하십시오. 오늘 내 삶의 안심과 안녕과 평안과 위로와 평화가 세상이 말하는 그 어떤 것을 둠으로 나에게 기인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약속하신 주의 말씀만이 오늘 나에게 힘이 되고 능이 됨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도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시간이 자리가 되셔야 합니다. 내가 눈을 감았을 때 이것이 왜 복입니까? 내 눈을 감고 보이는 분이 하나님 뿐이셨으면 합니다. 사실 기도할 때 방해가 크죠. 눈 감으면 온갖 잡생각들이 막 다 들죠. 금식 기도할 땐 먹을 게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이것만 끝나봐. 다 먹어주겠어. 뭐 이런. 여러분, 내 눈앞에 하나님만 두는 것은 실력입니다. 훈련하십시오. 오늘 야곱이 자신이 원해서가 아닙니다. 야곱이 아마 자신이 원해서 이 홀로 남음을 선택했겠습니까? 밀리고 밀려 결국엔 하나님 위에 내가 의지할 것이 없음을 최악의 상황에서 깨달은 것이죠. 대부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와 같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눈 앞에 하나님을 보십시오. 저도 목회하다 보니 제 실력을 의지할 때가 있고 제 노하우를 붙들 때가 있습니다. 성도들을 의지할 때가 있고 교회 재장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이거 있으니까 됐지 뭐. 성도들 있는데 뭐. 사역자도 있는데 뭐. 내가 오늘 설교 잘 준비했는데 뭐. 오늘도 원고 들고 섰지만 사실 이 강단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땐 이 또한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오늘 주님이 이 못난 종을 통하여 내 앞에 계신 그 주님의 뜻만이 선포되는 자리, 그것이 능력이 아닐까요? 이 준비함은 제 몫이지만 이 준비한 것조차 하나님께 의탁하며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진짜 영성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님, 인간은 내가 가진 것으로 승리하지 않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은 늘 유한하고 점점 더 갖고 있어도 누리지 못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나이는 들 것이고 연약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다 늦은 그때에 하나님 앞에 홀로 서지 마시고 지금, 바로 지금 주님 앞에 홀로 서십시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고아같이 두지 않으세요. 할렐루야. 그런데 고아처럼 하나님 앞에 서셔야 합니다. 고아처럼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하는가? 그렇다면 고아가 되어라 라는 표현이 있어요. 오늘 주님 앞에 고아처럼 서십시오. 나 주님 이외에 다른 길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자녀의 힘이요, 내 가정의 힘이요, 내 인생에, 내 남편의, 내 아내의, 나의 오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주께서 내려주신 만나면 충분하며, 주님이 나를 불러내신 곳이 광야든 도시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어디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 심플한 믿음이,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믿음이 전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기도하십니다. 제자들보다 돌 하나를 던진 만큼 떨어지셔서 기도하세요. 주님은 홀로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 기도하십니다. 제자들을 다 두시고 그들이 자든 깨어있든 그보다 먼저 나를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 있는 자로 세우시는 힘은, 능은 하나님으로부터 홀로 주님 앞에 독대하는 그 순간에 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주님 앞에 홀로 서십시다. 다른 누구가 있으니 내가 오늘 힘 있습니다가 아니라, 친구 아무개가 있기에, 나는 왕따가 아니기에, 나는 교회에서도 인기가 좋기에 오늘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하나님이면 충분하게 어디서든 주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삶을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며 오늘을 힘있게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 내 앞에 나와 하나님 사이에, 내 얼굴과 하나님 얼굴과 내 얼굴 사이에 가려진 두고 있는 신들이, 우상들이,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세상의 가치들이 있으십니까? 그걸 제거하십시다. 우리 주님만이 당신 앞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이 시간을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할렐루야. 아멘.